안녕하세요. 지난번 쇼츠 기억하시나요? 길에서 우연히 대학생 딸을 봤는데 오십 대로 보이는 남자와 고급 레스토랑에 들어가는 걸 목격했습니다. 명품 가방을 들고 팔짱까지 낀 채로요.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. 그리고 다음 날 결심했습니다. 딸이 오늘 수업 있어라고 나가던 날, 저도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뒤따라 나섰습니다. 오십 대 아줌마가 되어서 딸을 미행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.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. 불안과 분노가 뒤섞인 채로요. 딸은 지하철을 타지 않았습니다. 대신 강남 쪽으로 택시를 탔어요. 저도 황급히 택시를 잡아탔습니다. 딸이 내린 곳은 오성급 호텔이었습니다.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. 하지만 딸은 객실로 가지 않았습니다. 일 층 라운지로 들어가더군요. 저는 멀리서 신문으로 얼굴을 가리고 지켜봤습니다. 십 분쯤 지났을까요? 그 남자가 나타났습니다. 검은색 고급 세단에서 내린 그 남자. 딸보다 서른 살은 더 많아 보였어요. 두 사람은 한 시간쯤 대화를 나눴습니다. 딸의 표정은 웃고 있었지만 제 눈에는 어딘가 어색해 보였어요. 진짜 웃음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그 순간이 왔습니다. 남자가 딸에게 하얀 봉투를 건넸습니다. 두툼한 봉투였어요. 딸은 잠깐 주저하는 듯 했지만 결국 가방에 넣었습니다. 그리고 남자의 볼에 짧게 키스를 했어요. 저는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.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두 시간쯤 지나서 딸도 집에 왔어요. 오늘 수업 어땠어? 제가 물었습니다.
좋았어. 도서관에서 과제도 하고.
딸은 아무렇지 않게 거짓말을 했습니다. 배고프지 않아? 밥 먹었어?
학교에서 친구랑 학식 먹었어.
제 앞에서 평온한 얼굴로 거짓말을 하는 딸을 보니 더 이상 제가 아는 딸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. 그날 저녁 딸이 샤워하러 간 사이 참을 수 없었습니다. 딸의 방문을 열었어요. 평소엔 절대 하지 않던 짓이었습니다. 옷장 뒤편에 명품 쇼핑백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. 샤넬, 루이비통, 구찌. 딸이 아르바이트로 살 수 있는 물건들이 아니었어요. 하나만 해도 몇백만 원은 좋게 넘을 것들이었습니다. 손이 떨렸습니다. 화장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저는 황급히 방을 나왔어요. 딸과 마주쳤습니다.
엄마 뭐해?
아, 너 방에 빨래 놔주려고. 또 거짓말을 하고 있었습니다.
이번엔 제가. 그날 밤도 잠을 못 잤습니다. 머릿속에 계속 떠오르는 장면들. 봉투, 키스, 명품, 거짓말. 따져 물어야 할까요? 아니면 모르는 척 해야 할까요? 딸은 이미 스물두 살 성인입니다. 제가 간섭할 권리가 있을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구독 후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여러분의 조언이 절실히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 이야기의 후속편이 있습니다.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.